안녕하세요. 엘라예요. 오랜만이죠. 사월에 미국 오고 지금, 어, 제가 미국을 유월 십오일에 다시 왔어요. 그래서 지금 또 이놈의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 지금 며칠째 저녁에 잠을 못 자고 낮에 자고 막 뒤죽박죽이어가지고 여기 시차에 적응 좀 해보려고 오늘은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한 번도 안 잤어. 이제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책 좀 읽고 문화생활 좀 즐기고 음, 사람들 잘 때 같이 자려고요. 오늘은 시차 깨기, 시차 때려 부수기. 그래서 한인타운에 무슨 카페? 텍사스 한인타운에 카페 있는데 거기 가서 책도 좀 읽고 음, 점심으로 치킨 먹을 거라 치킨도 사고 음, H마켓 안에 또래오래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치킨 하나 사고 음, 커피 하나 먹고 한 시간 있다 올 예정이에요. 오늘은 시차 부, 시차 때려 부수기 <laughs> 미션. 안 자야 돼, 하루 종일. 그리고 지금 유월에 텍사스 날씨가 너무 뜨거워요. 그래가지고 진짜 여기 잡티 이런 거 안 쓰면 생겨요. 이미 생겼어. 그래서 최대한 무장하고 지금 나가려고요. 너무 뜨거워. 막 처음에 저 너무 건조해가지고 여기 와서 무슨 약 샀어요. 너무 건조하고 간지러워가지고. 일단 텍사스 오면은 선크림 꼭 준비해서 오-, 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낭패. 진짜 큰 낭패. 선크림 안 가져와가지고 온몸에 지금 막 뭐가 다 두드러기 나고 간지럽고 햇빛 알레르기 나고, 특히 햇빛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꼭 준비해 오시길 바래요. 일단 저는 시차 때려 부수기 하러 갑니다. 고! 텍사스 유월의 날씨 진짜 쨍하죠잉. 진짜 텍사스 유월에 오면 화상 입어요, 진짜. 그리고 안경도 꼭 써줘야 돼. 제가 며칠 동안 선글라스 안 끼고 돌아다녔거든요. 아, 저녁에 눈이 시려워요, 엄청. 그래서 눈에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세, 햇빛이. 지금 이제, 어, H마켓에 가서 치킨 사기 전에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아, 시차 적응을 안 하니까 사람들 다 잘 때 나 혼자 막 무슨 몽유병 있는 사람처럼 돌아다녀서 안 되겠어. 어, 너무 좋다. 햇빛은 진짜 언제 봐도 참 좋다. 볕은 참 좋아, 뜨거운데. 저 우버 기다리고 있어요. 우버 삼 분 안에 온다는데 삼 분 넘은 것 같아. 한국의 삼 분과 미국의 삼 분은 참 많이 달라.
아니, 무슨 일이니. 열 시인데 지금 커피 먹으러 왔는데 문을 안 열어. 진짜 한국 사람들이 진짜 부지런하다니까. 게을러 여기. 한인타운. 문을 안 열었어. 카페 가고 싶어도 못 가네. 어디지? 지금 우연히 그 문 연 카페를 찾아서 들어왔어요. 책 읽으려고. 오랜만에 문화생활. 커피도 두 샷 들어간다는데 한 샷 넣어달라고 했어. 아, 나는 카페인에 좀 약하기 때문에 두 샷 들어가면은 아, 심장 때려, 심장. 심장 약해서 안 돼. 그리고 일단 배가 아파. 근데도 라떼를 꾸준히 먹지. 배가 아파도 라떼를 꾸준히 먹는 여자. 못 참지. 이 달콤함 못 참지. 오픈하는데 와가지고 책부터 열고 있어. 이따 치킨도 사고 가야 돼. 커피 조금만 먹고. 또 많이 먹으면 배 아플까봐 오랜만에 먹는 거라서. 아니, 여기 좋은 말이 있어. 사랑은 명령하지 않고 부탁한다. 말이 쉽지. 싸워봐. 부탁이 나오냐고. 명령부터 나오지 않나? 어, 맞다. 사랑은 명령하지 않고 부탁한다. 내가 배우자에게 명령할 때 나는 부모가 되고 배우자는 아이가 된다. 이거 좀 공감 간다. 내가 뭐라고 하면 아이가 되는 것 같아. 내가 부모가 되는 느낌이다. 음. 아, 이제 커피 맛있네. 이따 맘모스 빵도 사가려고요. 보니까 먹고 싶어졌어. 아, 맞아. 아, 너무 뜨겁다.
여기 온미. 어, 한인타운에 되게 많네, 뭐가. 여기 H마켓. 지금 H마켓 가고 있어요. 또래오래 치킨 사러. 여기 요거트 보이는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 어, 한 두 번 먹었던 것 같아. 토핑 올려서 먹는 건데 진짜 맛있더라.
We're ready. So spicy chicken combo uh, for here. A go ahead. What kind of drink you want? Doctor Pepper. And then a A five um, combo with a root beer. A Nashville tender, just three piece, not a meal. And then a root beer float.
처음 먹어보는 음료지만 콜라도 아는 것이 특이했다. 아, American people drink nineteen forty?
Mm-hmm. Yeah,
Oh my god.
it's old style.
Very heavy. 그러면 same store? No, different brand?
Mm-hmm.
그치만 케이에프씨 할아버지 있어. 신기해. 케이에프씨 할아버지. 여기 컵 케이에프씨. 오늘도 엘라의 하루 마무리.